안녕하세요. Y-tree Dance School 천의왕.
한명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루스 outside swivel과 twinkle의 서로 다른 리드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outside swivel 스텝부터 해보겠습니다. 남성은 왼발부터, 여성은 오른발부터 시작. Quick, quick, slow, slow. 방향전환, quick, quick, slow, slow. 다시 반대 방향에서 quick, quick, slow, slow. 방향전환, quick, quick, slow, slow. 이번에는 twinkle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방향전환, quick, quick, slow, slow. Twinkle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방향전환, quick, quick, slow, slow. 자, 그러면 outside swivel과 twinkle의 남성 스텝 첫 번째 스텝을 해보겠습니다. Outside swivel 시작. Quick, quick, slow. Twinkle 시작. Quick, quick, slow. 자, 이렇게 스텝은 똑같습니다. 근데 여성의 스텝은 outside swivel 시작. Quick, quick, slow. 그렇죠. Twinkle 시작. Quick, quick, slow. 그렇죠. Outside swivel은 남성 스텝은 twinkle과 똑같고 여성 스텝에서는 outside swivel은 오른발을 축으로 해서 오른쪽 회전을 이렇게 해서 swivel을 합니다. 그래서 twinkle 할 때 twinkle에서는 quick, quick swivel하고 swivel을 하지 않고 서줘야 돼요. 그런데 보통 남성분이 파트너를 리드할 때 twinkle을 하고 싶은데 여성이 갑자기 swivel을 해버려요. 그러면 스텝이 잘못되게 돼요. 그래서 twinkle 할 때는 여성이 swivel을 할 수 없는 리드를 해줘야 돼요. 그 리드가 어떻게 되느냐면 시작, quick, quick. Swivel은 오른쪽으로 몸을 회전, 그리고 앞으로 세우고, twinkle은 quick, quick 왼쪽 회전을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스텝이 같다 보니까 swivel에 익숙해져서 twinkle 할 때 왼쪽 어깨를 빼주지 못하는데 거기 이제 신경 쓰셔서 리드 하시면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swivel 시작. Quick, quick 오른쪽 회전으로 해서 여성이 서고, 그죠? 이번에는 twinkle 시작. Quick, quick 여성이 swivel을 하지 못하게 남성이 왼쪽으로 이렇게 뒤로 빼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엇갈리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swivel로 리드를 해줍니다. 네. 근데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남성이 twinkle을 하려고 하면 swivel에 익숙해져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바로 이렇게 swivel을 시작하게 돼요. 그래서 남성은 정확하게 리드를, swivel을 할 수 없는 리드를 해줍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또 swivel을 못하게 하면 왼쪽을 빼주면 되고요. 그리고 엇갈리고. 자, 이제 몸을 오른쪽 회전하면 swivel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자, reverse outside swivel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성이 자, 왼발 전진하면서 reverse turn으로 시작. Quick, quick, slow, slow. 다시 reverse swivel 시작. Quick, quick, slow, slow. 자, 이번에는 twinkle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다시 twinkle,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자, 역시 여기서도 남성이 reverse outside swivel 하면 quick, 그 여성이 swivel을 할 수 있게 몸 회전을 오른쪽으로 돌려주고 그리고 앞으로 세워주고 다시 quick, quick 몸 회전을 오른쪽으로 해서 파트너가 swivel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러나 twinkle에서는 quick, quick 회전할 수 없도록 남성이 왼쪽 어깨를 뒤로 빼줘요. 다시 엇갈리고 이번에 엇갈린 상태에서 swivel로 리드를 해줍니다. 자, 반대 방향에서 시작. Quick, quick 남성이 왼쪽 뒤로 빼주고, 그렇죠. swivel에서는 앞으로 있는데 여기서는 뒤로 빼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왼쪽끼리 엇갈리고 다시 swivel로 들어갈 때는 오른쪽 회전해서 파트너가 앞으로 서게 합니다. 그리고 방향전환. 자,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여성이 무작정 swivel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twinkle 리드할 때도 무조건 돌 수 있게 이렇게. 자, 그러면 swivel을 해보세요.
시작. Quick, quick. 여성이 이렇게 돌게 되죠. 그죠? 이때 여성을 돌게 하지 못하는 게 twinkle인데 남성이 리드를 이렇게 합니다. 시작. 왼쪽을 뒤로 빼줘서 여성이 절대로 swivel을 하지 못하게. 그리고 다시 엇갈리고, 그리고 마무리는 swivel을 할 수 있도록 몸의 회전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반대 방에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여성이 swivel을 시작합니다. 시작. Quick, quick, slow. 자, 이렇게 swivel을 하죠. 이 swivel을 하지 못, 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은 남성이 시작, quick, quick, 왼쪽으로 이렇게 몸의 회전을 만들어줘서 파트너가 오른쪽에 엇갈리게 만들어줘요. 다시요. 시작. Quick, quick. 몸이 오른쪽으로 하면 swivel. 시작. Quick, quick. 왼쪽으로 빠지면 엇갈리는 twinkle이 됩니다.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그래서 실질적으로 음, 이 twinkle이라는 스텝은 많은 사람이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히 리드를 하는데 여성들이 swivel로 스텝을 망쳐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이유는 남성에게 다 있죠. 남성이 리드를 정확하게 왼쪽 어깨를 빼주면서 발을 찍고 다시 엇갈리고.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reverse outside swivel부터 twinkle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Reverse swivel, 남성 왼발 앞으로 시작. Quick, quick. 남성 몸회전 오른쪽, 그리고 몸회전 왼쪽. 다시 남성 몸회전 오른쪽으로 swivel, 다시 왼쪽으로. 이번엔 twinkle. Quick, quick. 남성 몸회전 왼쪽 뒤로. 자, 오른쪽 턴에서 걷고 엇갈리고, 다시 이번엔 swivel 오른쪽 회전으로 마무리하고, 다시 quick, quick. 왼쪽 어깨로 빼서 리드하고 다시 들어가고 마무리하고 쿵짝 방향전환 quick, quick, slow, slow. 그래서 남성은 항상 스텝을 할 때 내가 여성을 오른쪽 회전으로 시킬 건지 아니면 멈추게 할 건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quick, quick, slow 이렇게 멈추게 하면 twinkle 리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얼버무리면 여성이 이렇게 swivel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남성은 항상 twinkle 할 때는 정확하게 왼쪽 어깨가 뒤로 빠질 수 있도록 꼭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엇갈려 주시고, 다시 마지막에는 swivel로 마무리 해줍니다. 그렇죠? Quick, quick, swivel. 그렇죠?
시작. Quick, quick, twinkle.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wivel, 쿵짝. 자, 여러분들이 이제 swivel 리드와 twinkle 리드에 대해서 잘 알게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영상 보고 천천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